이번 주 주말날씨 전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기상청 김소영입니다. 이번 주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되겠습니다. 자세한 날씨를 살펴보겠습니다. 500헥토파스칼 와도 예상장입니다. 모레 15일은 발해만 부근으로 영하 20도 한기를 동반한 단파골이 중부지방을 지나면서 중부지방은 양해 와도역에 들어 하층 수렴을 유도하겠는데요. 계속해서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하층이 건조하고 단파골이 크게 발달하지 못하여 강수는 없고 구름만 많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이 단파골이 동해상으로 빠져나가면서 후면으로 광범위한 기압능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16일과 이번 주 주말은 이 고기압능의 영향을 받아 맑고 건조한 나들이 하기 좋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850헥토파스칼 고도기온 예상장입니다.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어 이번 주는 맑은 날씨가 예상되며 온도능에 들어 기온도 평년보다 높은 기온이 예상됩니다. 좀 더 자세하게 기온 분포를 알아보기 위해서 850헥토파스칼 유선 예상장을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주변으로 고기압의 순환을 보이면서 우리나라로 서남서풍의 따뜻한 기류가 유입되면서 온도는 평년보다 조금 높은 분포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상일기도 예상장을 보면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중심권에 들어서 맑은 날씨가 예상되며 바람도 약하여 복사냉각으로 아침 기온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따뜻한 기류로 인해서 낮 기온은 오르고 아침 기온은 복사냉각으로 떨어지면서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도 이상으로 크겠으니 나들이 하실 때 옷차림에 신경 쓰는 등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중심에 들어 맑은 날씨를 보이며 야간에 바람도 약하여 새벽에서 아침 사이에 내륙 지역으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많겠습니다. 따라서 교통안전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주말 날씨를 전해드렸습니다.